이거 안에 로션이랑 주토피아 수면 양말 랜덤 증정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딱 열었더니 요, 요 아이 수면 양말이 들은 거예요. 약간 누가 교환한 것 같아. 처음에 뜯을 때 이 뚜껑이 살짝 구부려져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누가 뜯었다가 닉이랑 주디가 아니라서 교환했나 봐. 저 조금은 아쉽지만 근데 얘도 귀여워요. 그리고 신었더니 너무 따뜻하고 좋아. 그리고 막, 막 여기 위까지 올라오고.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잘 신을 것 같아요. 좋아 좋아. Good!
저는 또 목감기에 걸렸습니다. 왜 이렇게 자꾸 목감기에 걸리는 건지 코맹맹이 소리 나죠? 아무튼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지금 병원 사실 예약 안 하고 그냥 가는 건데 안에 사람 많아서 오늘도 대기가 좀 길 것 같긴 해요. 또 병원은 가야지 나으려면. 병원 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. 요양룩 완성! 수면 양말까지 신었고요. 오늘은 하루 종일 그냥 집에서 요양을 할 거예요.
근데 꼭 집에서 이렇게 요양하려고 하니까 밖에 날씨 겁나 좋은 거 봐. 컨디션 좋아서 나가려고 할 때는 비 오고.
오늘의 첫 끼는 제가 어제부터 결정했어요. 바로 마라탕 먹을 거예요. 저 이제 마라탕 주문하러 갑니다. 짠! 도착을 했습니다. 마라탕이랑 꿔바로.
저 안에 뭐 넣었냐면 배추랑 청경채, 숙주는 푸주, 목이버섯.
아, 고기 추가 안 했다 까먹고. 일단 배고프니까 같이 온 꿔바로 한번 먹어볼까? 음! 거의 포를 뜨셨는데요. 고기포. 이번에 새롭게 뉴진면 제가 안 먹어봐서 그거를 시켰어요. 근데 진짜 원래 이래 노래? 응! 나 머리 안 감아서 안 돼. 어, 엄청 미끄럽네. 엄청 탱글탱글해. 다음에 푸주, 배추에 팽이버섯 딱 싸가지고. 저는 맛있게 먹고 요양을 해보겠습니다. 뿅.
아, 반가워요. 저희는 밥 시켰어요. 왜, 왜 조용히 하시죠? 제 거는 연어솥밥이에요. 요거는 마라가지. 진짜?
다 먹었다. 올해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꾸며놨어요. 저는 인절미 아이스크림 시켰어요. 그, 전 다 했고요. 끝! 그만! 동작 그만!
뭐야?
바퀴벌레, 바퀴벌레.
아니야, 창 같은 방패 같은 거 방패.
아, 창, 창, 창 방패. 보봉고.
오.
오! 끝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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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! 그만! 와! 감사합니다.
느낌.
인데? 진짜요? 우와. 아, 돌리는 거?
야.
짠.
해줘야지, 해줘야지.
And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. Dance for me, dance for me, dance for me, oh, oh.
손님은 둘 다 귀여워. 오케이. 음. <laughs> 가르마 끄느라고.
진짜 사사 귀여워. 아!
아이고, 어, 이게 우리 올해 마지막 식사야. 우리의 그 복장이 너무 웃겨. 너무 비장해. 아싸. 카운트다운 준비 완료. Let's go. 사람들 가는 거 봐. 와, 도착. 도로를 그냥 걸어가고 있어. 뽀삐 뽀삐 뽀뽀. 오 분 남았다. 네! 어허, 저희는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. 좋아요. 라구 파스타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맛있겠다. 음. 음. 다 너무 맛있다. 대박. 음. 이것도 에피소드 있어.
있어.
귀여워.
아니 팝업이 진짜 커요. 계속 있어. 티비에 고양이. 기타 연주 한번 해줘.
응?
이거를 다 사서 이거를 받았어요. 이거 나 주라. 진짜? 아, 나 이 스티커 받았어. Happy New Year.